안녕하세요. 신원장TV 신혜정입니다. 엄청 오랜만에 이렇게 <laughs> 라디오를 켰, 어, 유튜브 카메라를 켰는데 오늘은 어, 우리 어린이집에 저기 자료실에 좀 정리할 게 있어서 일찍 나왔는데 나온 김에 한번 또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. 어, 저는 국공립 어린이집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어린이집을 이제 운영하면서 느낀 건 어, 정책이 예전에는 저출산이 아니었잖아요. 저출산이 아닌 형태로 어, 보육료나 뭐 어린이집 운영비를 지원받고 적응, 지원을 받았는데 지금은 정말 아이들 저출산에서 저출산인데 지원받는 형태는 그대로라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국공립 위탁 받았을 때 어, 아는 가까운 사람들도 아유 이제 뭐 운영비 걱정 없이 운영을 하겠다 했는데 <laughs> 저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운영을 해보니까 뭐 스무 명 이상이 들어와야 어 우리 같은 규모에는 스무 명 이상이 들어와야 원장 인건비가 이제 다도 아니에요. 팔십 퍼센트 지원이 되고 그 다음에 각 반에는 유아반 같은 경우에는 뭐 운영에 따라서 뭐 오 세는 여덟 명 이상이 있, 들어와야 어 팔십, 그 오 세 같은 경우에는 또 한 달에 이십팔만 원이 <laughs> 지원이 되는데 보육료 선생님 인건비가 삼십 퍼센트를 지원해 주, 해 주더라고요. 지원을 해주고 그다음에 영아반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다섯 명일 때는 한 반에 오십 퍼센트가 되어야지 지원을 해주거든요. 그렇게 되면 어, 제 생각에는 정말로 관리동 어린이집이나 이런 데는 아이들이 많기 때문에 그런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제 생각에는 어, 어린이집이 계속 유지가 되고 그 다음에 정말 지역으로 아이들이 많이 없는 어린이집은 국공립을 운영을 하려고 해도 아이들이 없으면은 지원을 안 해주는 거니까 그게 운영이 될 수가 없어요. 그러면은 정말로 엄마들이 어린이 다른 지역으로 이제 이사를 오고 싶어도 이사를 오지 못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어린이집은 솔직히 저희 저 같은 경우에도 보면 사회복지 사회복지 쪽으로 이렇게 운영이 되는 부분이 있으니까 이거는 정책적으로 단 한 명의 아이가 있어도 우리가 그 아이를 소중하게 키워야 되잖아요. 근데 한 명의 아이가 있으면 지원을 안 하니까 못하니까 이제 문을 닫아야 된다는 그런 개념은 제가 봤을 때는 좀 정책이 어, 바뀌어야 되는 것 같고, 그 다음에 또 외국인 아동은 지원을 아예 안 해줘요. 외국인 아동은, 그러니까 우리 어린이집 같은 경우에는 백 퍼센트 다 어린이 그 보육료를 엄마들이 자부담을 해서 하는 경우가 있는데, 그 정책도 부산시는 아직 정책이 이제 지원이 안 해주는데 그 그 정책마다 다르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고, 그래서 우리가 저는 어린이집을 이제 운영을 하면서 요번에도 음, 처음에는 이제 원화 모집 안 돼. 왜 내가 원화 모집 안 될까 이랬는데 마음을 바꿨습니다. 저출산은 나라님도 어쩔 수 없는 부분이니까 우리가 이런 상황에서 열심히 하, 하면은 어떤 일이 있겠지 <laughs> 걱정하지 말고. 그래서 이십오 일은 선생님 월급 인건비 나가는 날이면 선생님 인건비는 나가야 되고, 그다음에 원장, 국공립 원장이라도 뭐 재정적인 <laughs> 능력을 본다고 해서 그 원장님의 뭐 그 어느 그게 차입인지 전입인지 모르겠는데 잡아서 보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뭐 한꺼번에 다 내 월급을 빼면은 어린이집에 통장에 돈이 없기 때문에 어떨 때는 제일 먼저 이십오 일 날 사 대 보험하고 선생님 인건비 빼고 그 다음에 뭐 내 거 뭐 백만 원씩 얼마씩 이렇게 빼다가 요번 달에는 못 뺐거든요. 그러면 뭐 다음 달에 또 있으면 뺄 수 있는 그런 구조로 되는 경우가 있고, 그리고 뭐 좀 그런 상황입니다. 그래도 우리가 마이웨이를 해야 되겠죠. <laughs> 그래서 또 우리 열린 서류 <laughs> 어린이집을 하시면 알겠지만 저도 열린을 하는데 열린은 <laughs> 일 년에 한 번씩 뭔가 서류가 많아요. 그래서 이제 그러면서 좋은 점은 어머님한테 열린을 핑계로 어머니 어린이집에 좀 자주 오세요 하면서 엄마들도 많이 어린이집에 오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열린 어, 선정 기준이 있습니다. 열린 선정 기준을 보시고 하시면 되고, 우리 쪽은 또 두, 지역마다 조금 다르거든요. 열린에 대해서. 그럼 여기 부모 만족도 조사해서 보고를 하면 되고, 요번에는 정책적으로 바, 바뀐 게 뭐냐면, 음, 우리가 요렇게 뭐 부모 모니터링도 요 서류가 있거든요. 그거는 다 찾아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어린이집 개방 절차, 그 다음에 요번에는 또 뭐가 바뀌었냐면 타 인근의 어린이집하고 협약, 그러니까 같이 공동으로 원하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는 협약 가정 공동문으로 해서 인근 어린이집하고 어, 협약식을 맺었습니다. 협약식을 맺고 그 다음에 미리 캠퍼스에 가서 뭐 다 같이 보육 어린이집에서 공동 원화 모집 팜플렛을 만들어서 하고, 그 다음에 학습 공동체를 어머님들한테 알려드리고, 그 어린이집 원장 선생님 아이 선생님과 우리 선생님이 공동적으로 공부를 좀, 근데 심도 있는 공부는 아니더라도 그래도 공부라는 게 하면은 좋잖아요. 예, 예, 이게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공동원아 모집 교사 학습 공동체 협약 체결 의뢰서를 만들었거든요. 그렇게 했습니다. 어, 그러면 이랬어요. 공동원아 모집 교사 학습 공동체에 관한 협약서, 뭐 땡땡 어린이집과 땡땡 어린이집은 영유아의 안전한 보육 환경 마련을 위해 공동원아 모집 교사 학습 공동체에 관한 협약서를 체결한다. 뭐 제일 목적 본 협약서는 땡땡 어린이집과 땡땡 어린이집의 공동원아 모집과 교사 학습 공동체를 함께 실시한다. 이 조 대상 본 협약서는 땡땡 어린이집과 땡땡 어린이집의 보육교직원을 대상으로 한다. 제삼 조 세부사항은 일. 공동원아 모집으로 입학 상담할 때 신입원아를 소개할 수 있다. 이. 놀이지원 학습 공동체를 통해 영유아의 발전과 발달과 관찰할 때 서로 협력할 수 있다. 땡땡 어린이집과 땡땡 어린이집의 대표 교사는 수시로 소통할 수 있다. 뭐 이천이십삼 년 땡월 땡월 뭐 이렇게 가지고 땡땡 어린이집 원장, 땡땡 어린이집 원장 요렇게 했습니다. 협약서도 만들었고요. 그 다음에 공동원아 모집 협약서에 뭐 사인도 하고 그렇게 했어요. 그리고 제가 어린이집을 운영하면서 제일 강추하는 어, 센터가 있습니다. 송파구 육아종합지원센터라고, 저는 부산인데 줌으로 송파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 신청을 하면 강의를 들려줄 수, 강의를 이렇게 할 수 있도록 승인을 해주시더라고요. 그 거기에 들으면서 너무 좋습니다. 평가제 뭐 다 할 수 있는 거 하고, 요번에는 장애인식 개선 교육을 뭐 대면으로 하라고 하는데 거기 또 송파구에서 줌으로 했기 때문에 그거는 잘 운영이 되었거든요. 그러니까 송파구 육아종합지원센터에는 매달 교육이 많아요. 그래서 아, 내가 평가제를 좀 들어야 되겠다. 뭐 평가제, 뭐 인권, 관찰, 표준보육과정 요런 부분이 있고, 그 다음에 또 하는 부분이 어, 중앙육아종합지원센터의 교육, 그 다음에 한국보육진흥원의 교육, 우리 부산 같은 경우에는 부산육아종합지원센터, 뭐 우리는 부산진구육아종합지원센터 교육을 들은 게 좋고, 그 다음에 저는 제가 요즘 관심이 가는 경우가 어, 장애 영유아 교육과정이거든요. 그래서 장애라고 해서 크게 막 장애 이게 아니고 그 아이들의 생각과 사고를 어떻게 내가 소통을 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 그렇게 열심히 교육하다 보면 언젠가 깨달음이 <laughs> 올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교육하고 있습니다. 우리 함께 열심히 교육하도록 합시다. 안녕.